오늘은 양자물리학도 풀지 못한 부와 성공을 얻는 비밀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부와 성공을 얻기 위해 어떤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제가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여러분이 원하는 것에 정반대의 결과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 여러분은 깜짝 놀랄 것입니다. 제 말이 틀렸다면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 여러분은 이미 부와 성공을 얻었어야 할 것이고 이 영상도 볼 필요가 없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평생을 부와 성공을 얻기 위해 노력했지만 여전히 가난하고 성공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부와 성공을 얻은 사람보다 노력이 부족해서일까요? 이 말이 맞으려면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위에 부와 성공을 얻기 위해 오늘도 밤낮으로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이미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모두 얻었어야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와 성공을 얻기보다는 잃어버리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현실은 자신이 뿌린 대로 거둔 것입니다. 이 말을 달리하면 지금의 현실을 자신이 바꿀 수 있다는 위대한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부와 성공을 얻기 위해서는 지식과 노력이 아니라 비밀을 알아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도대체 이 비밀은 무엇일까요? 사실 이 비밀은 태초부터 항상 우리 곁에 존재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 비밀에 대해서 말해 왔습니다. 만약 그들이 말하는 비밀이 맞는다면 그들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실천한 수많은 사람들은 이미 부와 성공을 얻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말을 믿고 실천한 수많은 사람들은 부와 성공을 얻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이 가지고 있던 것조차 잃어버렸습니다. 결국 그들의 비밀은 잘못된 것입니다. 잘못된 비밀을 실천했기 때문에 정반대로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비밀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한결같이 끊임없이 성공한 모습을 상상해라, 시각화해라, 이미 다 이뤘다는 느낌을 느껴라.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겨 현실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말이 맞는데 뭐가 잘못되었다는 거야? 라고 반문합니다. 더구나 그들은 잘못된 비밀을 양자 물리학이 뒷받침해 준다고 악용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잘못된 비밀을 더 맹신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실험이 이중 슬릿 실험입니다. 이 실험의 결과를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관찰자가 물질의 최소 단위인 미립자를 바라보면 입자의 모습이 나타나고 바라보지 않으면 파동의 모습이 나타나는 현상을 양자 물리학자들은 관찰자 효과라고 부릅니다. 결국 우리가 물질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물질의 존재 상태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 실험의 결론을 코펜하겐 해석이라고 합니다. 이 코펜하겐 해석의 핵심을 양자 물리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닐스 보어는 우주는 여러 가지의 가능성들이 무한하게 겹쳐 있는 확률로 존재하다가 어느 한 가지 가능성이 관측되는 순간 그것이 현실로 고정되어 존재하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확정되지 않은 모든 가능성들 중에서 어떤 것이 현실이 될지는 인간의 의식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이비 교주처럼 자신이 원하는 현실을 얻으려면 끊임없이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고 시각화를 하고 이미 다 이뤘다는 느낌을 느끼라고 쇠뇌를 시키고 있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광신도처럼 세뇌되어 그 말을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 그들의 잘못된 비밀이 옳은 말처럼 보입니다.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고 시각화하고 이미 다 이뤘다고 느끼는 것은 미래 가능성을 관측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관측 행위로 인해 불확정 상태로 존재하는 수많은 미래의 가능성들 중에서 하나의 가능성을 현실로 끌어당긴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말하는 비밀은 맞지만 틀립니다. 도대체 맞지만 틀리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들은 문제와 답은 알았지만 푸는 방법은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푸는 방법을 모른다는 말은 문제와 답도 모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문제와 답도 모르고 푸는 방법도 모른다고 할 수 있습니다. 푸는 방법은 지식으로는 절대로 알 수 없고 자신이 직접 체험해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양자 물리학도 마찬가지로 문제와 답일 뿐입니다. 아직까지 양자 물리학도 푸는 방법에 대해서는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많은 양자 물리학의 실험 결과를 알아도 여러분의 삶이 전혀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푸는 방법을 모르고 문제와 답만을 적용한다면 정반대의 결과가 현실로 나타날 뿐입니다. 이제는 왜 그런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너무나 잘 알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들이 말하는 비밀이 맞다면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 이미 부와 성공을 얻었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현실은 언제 부와 성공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고 끊임없는 노력만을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부와 성공을 얻는 비밀은 발견했을 때만 모습을 드러내고 작동하는 올바른 방법을 실천했을 때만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이 비밀이 있는지조차도 몰랐고 비밀을 알려줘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위대했던 소수만이 비밀을 푸는 방법을 알아서 그 혜택을 온전히 받은 것입니다. 비밀을 푸는 방법은 현실을 만드는 인간의 의식이 두 가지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삶의 주체가 자아이면 자아의식이 되고 다른 하나는 본성이면 합일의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자아의식은 세상을 선, 악, 옳음, 그름, 좋은, 나쁨 등 하나의 세계를 두 개의 세계로 분리하여 서로가 의존하는 상호 의존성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창세기 성서에 등장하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구분하는 열매를 따먹은 죄 때문에 모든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원죄이자 인간이 선악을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이며 불교로 말하는 업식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인식체계는 선의 반대는 선이 아니다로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선이 아니다를 개념화해서 악이라고 부르고 있을 뿐입니다. 나아가 선이 아니다의 반대는 선이 아니다 아니다가 됩니다. 결국 선의 반대는 악이 되고 악의 반대는 더 큰 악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것을 끌어당기고 부정적인 생각은 더 부정적인 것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반면에 합일의식은 세상을 경험, 지금, 있는 그대로 등 두 개의 세계를 하나의 세계로 합일하여 서로가 서로의 존재가 되는 상호 침투성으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반대쪽 세계가 없으면 반대쪽 세계를 끌어당길 수도 없습니다. 대신에 하나의 세계와 일치하는 것을 우주로부터 끌어당기게 됩니다. 즉, 비슷한 것은 비슷한 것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아의식으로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고 시각화하고 이미 다 이뤘다고 느낀다면 정반대로 실패한 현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여러분이 합일의식이 되면 저절로 성공한 모습이 상상이 되고 시각화가 되고 이미 다 이뤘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면 성공한 모습이 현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처럼 여러분이 원하는 현실을 만들려면 결과가 아니라 원인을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이 삶의 주체를 자아로 의지를 가지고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고 시각화하고 이미 다 이뤘다고 느끼려는 것이 아니라 본성에 있으면 의지 없이 저절로 성공한 모습이 상상이 되고 시각화가 되고 이미 다 이뤘다고 느껴져야 합니다. 그러려면 삶의 주체를 자아의 동일시에서 벗어나 본성으로 옮겨야 합니다. 여러분이 삶의 주체를 본성으로 옮기려면 자아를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탐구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여러분이 성공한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성공한 모습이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 의심이 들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현실이 아직 성공한 모습이 아니라서 당연히 의심이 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자아가 성공한 모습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의심이 드는 것입니다. 물론 현실은 성공한 모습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성공한 모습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생각이 없다면 어떨까요? 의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처럼 의심은 성공한 모습이 현실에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어났다는 사실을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여 의심이 사라질 때 성공한 모습이 현실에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미 이루어진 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을 끌어당깁니다. 결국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반드시 성공한 모습이 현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와 성공을 얻는 자기탐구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우주가 나를 돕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왜 그런지 이유를 설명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우주가 나를 돕는다거나 운이 좋았다고 말할 뿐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반드시 원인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푸는 방법을 몰라서 그 원인을 알지 못할 뿐입니다. 양자 물리학에서는 우주를 확정되지 않는 모든 가능성들이라고 하였는데, 이 말을 달리하면 우주는 이미 모든 것이 이루어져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것이 현실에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낀다면 내가 곧 우주가 되고 우주가 곧 내가 됩니다. 결국 내가 나를 돕는 것은 당연한 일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현실에 성공한 모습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끼는 본성의 상태가 되어야 우주가 나를 돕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세계 각국의 종교와 문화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것입니다. 우주는 이미 모든 것이 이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숫자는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1억 원이나 1000억 원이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자아의 동일시에서 벗어나 본성에서 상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기 탐구를 통해 우주와의 연결을 이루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운명을 바꾸는 누구도 풀어보지 못한 우주의 원리와 법칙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 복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